목표입니다. 메달이죠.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그런 운동 선수뿐만 아니라 만약 우리의 삶도 상을 받을 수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사실 겁니까? 상을 받고 싶죠. 상을 받고 싶습니다. 근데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상을 받되 나그네 삶에서 받고 싶습니까? 영원한 삶에서 받고 싶습니까? 이건 갈릴 것 같아요. 저는 이 땅에서만 받고 싶습니다. 이 땅에서 한 8, 90년을 살면서 이 땅에서 좀 받고 싶습니다. 그런 분 계시죠? 아니면 영원히 사는 삶, 끝이 없어요. 영원히 사는 삶에서 받고 싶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고 싶으세요? 이것을 내가 선택한다고 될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때 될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영원한 삶에서는 될 수 있어요. 그걸 선택하면 거기에서 상을 주님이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땅에서의 약속은 사실 모릅니다. 그것에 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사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다만 축복이라는 말, 복을 더하리라라는 말만 말씀하셨지 그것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는 모릅니다. 영적인 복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건강의 복이 될 수도 있고, 관계의 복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물질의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들 잘 선택하십시오. 저는 선택한다면 나그네 삶, 우리를 나그네 삶이라고 그러잖아요. 잠깐 왔다 가는 본향으로 가잖아요. 저는 영원한 삶에서 상을 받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영원한 삶에서 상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에 관해서 우리가 나눌 건데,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가 심각해요. 사실 오늘날 교회에 비하면 굉장히 심각해요. 근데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교회가 세워지고 처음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곳이 있을까요? 아니에요. 처음에는 너무나 기대도 되고 좋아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복음을 들었을 때 굉장히 기쁘고 평안하고 정말로 이거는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처음엔 아니었어요. 사도행전 18장에 가보면 사도 바울이 그 일행들과 함께 고린도인들을 가르쳐요. 그런데 1년 6개월 동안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1년 6개월 동안 가르쳤으면 그들이 그 속에서 많은 것들을 깨닫고 경험했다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처럼 1년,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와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뭐 이렇게 설교 잠깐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삶에서 1년 6개월 동안 계속해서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들은 굉장히 큰 은혜를 배웠고 경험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동역자를 통해서 지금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 해서 그 문제에 관해서 해답을 주기 위해서 편지를 쓴 거죠. 근데 어떤 문제들이냐면 오늘 본문에 엮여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것은 분쟁입니다. 분쟁. 분쟁인데 1장 11, 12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소식을 들은 겁니다. 자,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몇몇 복음 전하는 사역자가 있어요. 아볼로는 우리가 알지만 성경에 능통한 자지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더 깊은 것들을 가르쳐준 거예요. 그런 아볼로가 더 위대하다라고 나는 그를 지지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게바는 베드로를 얘기해요. 베드로는 원 제자가 아니냐. 예수님 곁에서 계속해서 같이 다니면서 그런 능력들도 행하지만 그걸 또 보았고 많은 가르침들을 받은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최고다. 난 그 사람을 지지한다. 아니다. 바울이다. 우리가 1년 6개월 동안 바울에게 배우지 않았느냐. 그 사람은 핍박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지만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변화돼서 회심하고 완전히 변화된 사람 아니냐. 그 사람이 더 대단하다. 난 그 사람을 지지한다. 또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다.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린도전서 5장에서 7장까지 가보면 음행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바이블 타임을 아마 계속 읽었을 겁니다. 이 현장에 있는 분들이 읽었을 건데 그거를 쭉 읽어보면 음행이 발생했어요. 자기 이제 새엄마 뭐 그런 가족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성관계를 맺는 이런 일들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엄하게 얘기하죠. 그런 음행뿐만 아니라 술 취한 자들, 그런 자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왜 가까이 지내냐, 멀리해라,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그러나 세상 밖에 있는, 교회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말하는 게 아니다. 이 형제 안에서 일어난 일들. 그래서 그것을 5장, 6장, 7장에 걸쳐서 계속 설명하는데 거기에는 결혼에 관한 문제를 언급해요. 왜 그랬을까요? 음행 때문에 그래요. 음행 때문에 그 불타는 욕구를 참을 수 없으면 결혼을 하라라고 표현을 했고, 결혼에 관한 그 이야기들 속에서 혼자 사는 것이 더 낫다, 이런 표현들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혼이라든지 재혼이라든지 부분을 조금 조금씩 주의 명령이다, 아 이건 내 권고다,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음행의 문제, 그래서 송사까지 가죠. 법원까지 가는, 예를 들어 오늘날로 따지면 법정까지 가는 그런 일들까지 설명을 하고 있고요. 8장에 가보면 우상숭배 또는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는 문제, 이런 문제들을 또 언급을 하고, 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더 나아가서 영적인 문제, 성만찬, 주의 만찬, 이것을 갖고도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리고 은사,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 관해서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무엇이 더 위대하고 무엇이 더 능력이 있다, 이렇게 견주는 그런 일도 생긴 거죠. 그리고 더 뒤로 가면 마지막으로 부활에 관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는 지금 이야기한 이런 문제들에 관해서 차근차근히 다 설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이 심각하죠? 심각하죠? 안 심각해요? 굉장히 심각해요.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데 이거에 관해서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냐면 저거 교회도 아니다. 저 완전 잘못됐다. 뭐 사람들이 저래. 우리 정죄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정죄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를 각각에 대해서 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요, 분쟁에 대한 깊은 토론과도 같습니다. 분쟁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자기가 세운 교회고 또 그런 동역자들과 함께 가르쳤던 교회인데 그 교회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속상했을 겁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가정에서 분쟁이 생겼어요? 여러분 기분 좋으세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굉장히 속상합니다. 가슴 아픕니다. 자녀들이 분쟁 나눠줘 보세요. 싸워보세요. 다퉈보세요. 이거는 뭐 말할 수 없습니다. 부모가 다툰다? 자녀들은 가슴이 찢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굉장한 스트레스, 힘들게 만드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로 모두 동역자들입니다. 한 몸인 가족인데 이런 분쟁이 생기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사실 이 분쟁에 관한 우리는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한 메시지지만 고린도 교회를 향한 메시지처럼 은혜와영광교회 그 공동체를 향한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고요. 오늘 말씀이 고린도 교회만 해당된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왜 이런 한 몸인 가족인데 이렇게 분쟁이 생겼을까? 그 안에는 뭐가 있냐면 경쟁과 비교가 있다라는 거예요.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영적인 능력에 대해서도 경쟁하는 거예요. 재밌지 않습니까? 주님을 섬기면서 어떻게 이렇게 경쟁이 있을까? 그리고 비교하는 거예요, 자꾸. 우리도 이렇게 믿는다지만 서로 비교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교회 밖의 사람들과는 전혀 비교하면 여러분 안 돼요. 그들은 심판받아서 죽는 자들이고, 쉽게 말해서 우리는 영벌이라고 하죠. 벌을 받는 자들이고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는 자들입니다. 비교의 대상이 애초에 안 돼요. 근데 자꾸 외적인 것 때문에 비교하는데 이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서로 비교한다는 거예요. 경쟁이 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은혜를 더 받은 것 같아. 아, 저런 영적인 능력이 있는 것 같아. 부러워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분명히 그런 일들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조금 더 우리가 우리에게 개인에게 맞게 적용해 보면 우리 마음 안에도 분쟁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마음 안에도 분쟁이 있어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어하는 마음, 그렇지 않고 나의 욕구와 이 세상 것을 자꾸 관심 가져하는 그런 마음, 그 가운데 뭐가 있는 경쟁과 비교가 우리 안에도 있다는 거죠. 비교의식이 사실은 자유하면서, 진리와 자유하면서 사라진 거예요. 외모에 대해서 신경 쓸 거 없고요. 물질에 대해서 신경 쓸 거 없어요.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그냥 살아가면 되고 자유한 거예요. 그런 기준은 내가 만드는 거죠. 비교와 경쟁 속에서 내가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서, 내 내면에서도 분쟁이 그렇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교회 가운데 이런 분쟁이 일어나는 원인을 진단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뭡니까? 그것은 자랑이라는 거예요. 자랑. 오늘 본문 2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 구절, 우리가 읽은 마지막 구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왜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고 했을까? 하나님의 창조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만물이 다 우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뭐 자연에 대해서 이런 지진도 일어나고 이런 자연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다 우리 것인데 우리가 관리를 못하는 거예요. 자꾸 편리하게 살려고 하고 더 발전하려고 하고 자꾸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깨달아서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 보니까 바로 이들 가운데서는 사람을 자랑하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1장 31절에 가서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너희들을 좀 봐라. 이 공동체를 봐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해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했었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셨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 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 앞에서 아무 육체도 자랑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랑할 거면 주 안에서 자랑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쟁이 생긴 건 다 자랑거리예요. 자기들에게 누구를 지지하고 내가 누구를 따라가는 건 다 자랑이에요. 그렇게 진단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원인이 있습니다. 왜 분쟁하게 됐을까? 그것은 3장, 우리가 읽은 이 3장 중에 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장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2장에 가서 어떤 얘기를 하면 성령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얘기를 해요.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한다. 우리와. 근데 너네들은 이런 신령한 자들의 대함과 같이 내가 하지 않고 육신에 속한 자처럼 내가 하겠다. 예수님을 믿고 마치 어린아이 같은 그런 사람과 같이 내가 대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분쟁 같은 거는 누가 하는 거야? 신령한 자들이 하는 겁니까? 여기서 신령한 자들은 막 굉장히 뛰어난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분쟁을 해? 시기와 질투와 경쟁과 비교를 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네는 육신에 속했다 아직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장 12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분쟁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나눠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그 원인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자기 자신들에게 지금 속했다고 그랬어요. 이 분쟁 가운데 사람을 지지해요. 난 저 사람이 좋다. 난 저 사람 따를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들, 복음 전하는 자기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복음 전하고 가르친 일꾼들은 모두 자기 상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인기 없는 거, 나를 따르는 사람이 더 많다라는 거, 이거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어느 설교자가 정말로 괜찮게 나에게 설교를 해. 너무나 은혜가 돼. 나 저 목사님 좋아. 하시지 마세요. 안 하는 게 맞는 거고, 그 목회자도 많은 사람들이 나의 설교를 좋아하고 나를 따르는 것 같아. 이거 좋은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서 표현한 것이 뭐냐면 심는 자와 물 주는 자다. 아볼로는 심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그러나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누구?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중요하다. 우리가 심고 물 준 그 역할에 맞게 하나님은 나에게, 우리에게 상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7, 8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그럼 아까 질문 드렸죠. 나그네 삶에서 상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영원한 삶에서 지금 상을 받기 원하는 거예요? 영원한 삶에서 상을 받기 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지금 세상 가운데 끄트머리에, 벼랑 끝에 뒀다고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지와 같이 막 지금 쓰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나그네 삶에서 상을 받는 걸 원하는 게 아닌 겁니다. 여기는 애쓰고 그 각각 일한 대로 주님으로부터 영원한 삶에서 우리는 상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스포트라이트 받는 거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게 맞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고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말씀 전하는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애쓰고 힘쓰는 거는 영원한 삶에서 상을 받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에게 은혜를 끼치려고 기도도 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긴 하죠. 그러나 여기에서 제가 스포트라이트 받고 여러분에게 인기를 얻는 거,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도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어떤 지금 한참 막 영상으로 나를 가르치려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했죠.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거기에 너무 혹하지 마세요. 내 삶이 중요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내 귀를 만족시키는 게 아니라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내 삶이 손과 발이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라가야 하시는 분은 하나님, 그분이 정작 가장 중요하신 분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공동체는 집을 짓는 거라는 거로 표현을 해요. 자기는 설계사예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를 주셔서 내가 지금 건축을 하는 설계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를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밑에 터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터를 자꾸 사람으로 대체시켜요. 아볼로로 대체시키고 베드로로 대체시키고 바울로 대체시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설명하는 거죠. 자, 이 터 위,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집을 우리가 짓는 거야 라는 거죠. 그랬는데 마지막에 가서 우리는 공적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공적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우리가 일한 것에 대해서 주님이 정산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건축을 따지면 이제 준공, 그죠? 준공 해주는데 보는 거예요, 주님이. 네가 이 터 위에 뭘로 쌓았느냐? 금, 은, 또 뭐라고 했습니까? 나무, 풀, 집, 보석 이런 거로 이렇게 집을 짓는다는 거예요. 오늘날과의 재료는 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게 뭐냐면 집 짓는 것도 우리가 상상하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어떤 재료로 지을 것인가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로 심판을 한다는 거예요. 이 표현은 뭐냐면 불로 이런 지금 재료들을 태우는 거죠. 그렇게 정확하게 주님께서는 정산을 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남는 것은 상을 받는 거예요. 남지 못하면 불에 집이나 나무는 어떻게 돼요? 다 타죠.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니네 공적이 없는 거야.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린 게 없는 거야. 분쟁하고 지금 비교하고 경쟁 속에서만 살아갔지 정작 주님 뜻대로 한 건 없어. 어떡할 거야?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어떤 재료로 집을 지을 것인가 라는 거죠. 13절 읽어볼까요? 13절. 자, 13절 시작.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잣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로 다 잣대로, 하나님의 잣대로 심판자이시잖아요. 다 들이미는 거야. 이게 남아야 돼. 그러니까 불로 표현했으니까 금과 은과 보석은 어때요? 남죠. 타겠습니까? 안 타죠. 이런 거예요. 너네들이 삶에서 보여준 이 일, 이 일들에 관해서 주님께서는 공정하게 심판하시는데 남으면 너네들이 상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재료로 지을 것인가를 고민해야 돼요. 그런 남는 공적을 우리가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못할 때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자, 시작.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여러분, 구원은 받아요. 여러분, 구원만 받으시면 돼요? 구원만 받으시면 돼요? 구원 받기만 원한다면 그렇게 사시면 돼요. 그러나 그 구원도 불 가운데서 받는 것처럼 아주 힘들고 어렵게 받는 거예요. 왜 우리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여기에서 머무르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good news, 그냥 기쁜 소식이지, 그 소식을 받아들인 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면 남는 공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을 받기 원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겉으로는 여러분들이 아멘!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했지만 속으로는 아마 여러분 대답하셨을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삶을 어떤 재료로 지을 것인가를 고민하세요. 집을 지을 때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여러분은 어떻게 지을 것인가. 이게 이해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에게도 사실은 이것이 숙제죠. 제가 그저 교회를만 섬긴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저에게도 주어진 교회 생활보다 더 많은 저도 삶이 있고, 물론 말씀 하나 준비하기도 일주일 내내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러고 보내지만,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가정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내하고 의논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아이들이 사실은 사춘기를 보내고 있고, 그 가운데 우리 아내하고 저하고는 상당히 많은 의논을 해요. 그래서 우리 동창이고 뭐 친구죠. 오래된 사람들인데 거기도 전화를 한번 해봤더니 부부가 부부 일로 싸우지 않는데요. 누구 일로 싸우냐면 사춘기를 겪고 있는 애로 <laughs> 싸운대요. 그 정도로 사실은 좀 힘든 면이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우리 아내하고 저하고 결정한 게 있습니다. 아이들 이름으로 우리가 헌금을 해요. 감사 헌금. 왜 할까요? 교회가 어려워서 헌금할까요? 교회가 어려우면 목사는 당연히 어려운 건데, 사실 우리 아이들 용돈을 좀 주는데 그 십일조보다 훨씬 많이 해요, 우리가. 차라리 애들은 용돈이 부족하다고 하는 애들인데 그 돈을 그냥 애들 용돈 줘서 풍부하게 쓰게 할까요? 아닙니다. 왜 우리 부부가 애들 이름으로 매주 헌금을 할까요? 왜 그런 것 같습니까? 뭐 상을 받기 위해서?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 부부가 잘 안 돼요. 그걸 쉽게 능히 해낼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 맡깁니다. 이 아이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러면 그걸 통해서 이 아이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이지만 이 땅에서 축복받기를 원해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물론 축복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아이들이 주님 떠나지 않고 주님을 잘 섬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마음과 표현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그런 결단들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어떤 재료로 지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 아니겠습니까? 상을 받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결국엔 이것이 아이들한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거기에 대한 감사가 있겠지만 그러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영원한 삶에서 우리 부부가 이렇게 행한 것들에 대해서 주님은 상을 허락하시지 않을까. 우리는 꼭 무엇을 give and take처럼 내가 하나님께 드리면 주셔야 돼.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삶에서 분명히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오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좀 떳떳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 목사 부부의 삶을 여러분이 좀 본받으십시오. 사도 바울도 우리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했거든요. 나 여러분에게 그런 좀 제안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여러분들 물질도 드리시고 좀 정확히 좀 신앙생활 좀 정확히 좀 하십시오. 그게 결국엔 여러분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거 조금 뭐 아낀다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걸 안 드리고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확실히 하나님께 드릴 거 드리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 있을 때 감사헌금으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전적으로 의지하는 표현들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또 내 이 땅에서 나그네 삶에서 그걸 받지 못하더라도 영원한 삶에서 주님은 상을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금과 은과 보석과 같이 불에 타지 않는 그런 상을 받는 그런 공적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도전을 여러분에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봉사로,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 어떻게 해서든 좀 드리십시오. 이웃들을 위해 돕고 여러분 그렇게 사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공적은 불에 타지 않는 공적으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상을 받기 원합니까? 라고 우리가 대답을 했습니다. 받기 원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16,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16, 17절. 자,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재밌지 않습니까? 분쟁 얘기하면서 왜 이런 표현을 쓸까요? 분쟁과 너네들은 이 몸이 성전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성전을 더럽히는 거, 이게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음행과 관련 있을 때 또 한 번 나오거든요. 그랬을 때 그거는 맞아요. 그죠? 음행은 우리 몸을 진짜 더럽히는 거잖아요. 거기선 맞아. 근데 여기에서는 왜 이 이야기를 이 중간에 딱 이렇게 끼워서 넣었을까?
여기서 성전된 몸을 이야기합니다. 이 공동체를 한 몸이라고 표현하고 우리 개인도 성전된 몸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럽히지 말자, 더럽히지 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더럽히는 일은 무엇일까? 이것은 경쟁과 비교가 더럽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유를 얻었어요. 진리 안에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의 전이에요. 근데 왜 이 안에서 경쟁하고 비교하냐는 거예요. 그건 사탄이 갖다 주는 거거든요, 사실. 성령은 우리에게 비교와 경쟁을 주지 않아요. 자유함을 주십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럽힌 건 뭐냐면 경쟁과 비교 가운데 우리가 거하는 게 더럽힌 거예요. 또 하나, 자랑하는 게 더럽히는 거예요. 영적인 이런 은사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뭐 조금 뭐 해서 했다고 의시될 필요도 없어. 우쭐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 자랑도 이것을 성전된 몸을 더럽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것을 얘기해 주는 게 그 뒷구절입니다. 19, 20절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 20절. 자, 시작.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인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근데 그들은 18절에 가보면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 생각하거든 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는다고 하면서 이 세상에서 내가 지혜 있다라고 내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자기를 속이는 거야. 왜? 우리 안에 성전이, 성령이 계신 성전인데 왜 자꾸 자랑하냐는 거예요. 왜 지혜 있는 채 하냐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죠. 결국 여러분 지혜 있는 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4장 3절에서 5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니까 자기도 자기를 판단하지 않는데 니네들이 계속 판단해서 이 사람 편에 저 사람 지지하고 이 사람 지지하고 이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곧 뭐냐면 세상에서 지혜롭다고 자랑하는 거라. 결국 자기가 자랑하는 것은, 지혜롭다 하는 것은 결국은 남을 판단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합니까? 자기가 지혜로운 거예요. 그러면서 5절에 가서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여러분, 자기가 지혜롭다고 이 세상 가운데서 내가 지혜로운 채 하는 거, 이거는 결국 뭘로 이어지냐면 판단으로 이어져요. 그럼 판단을 하게 되면 주님으로부터 칭찬이 없어요. 자기도 판단하지 마십시오. 경쟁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도 경쟁과 비교 속에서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중에 다 그것을 잘 참아내는 사람에게 칭찬을 해 주신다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마세요. 내가 지혜로운 채 하는 거예요, 자꾸.
제가 그래서 비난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교회에 자꾸 무슨 일이 생기거나 할 때도 비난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사람도 악한 일을 할 수도 있어요. 비난하지 마세요. 세상 것들에 관해서 하나님께 그냥 맡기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형제들이 음행하는 거는 교회 안의 문제는 지혜로운 자가 니네가 그렇게 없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성전인데 그 사람들을 당연 당장 내쫓아. 어울리지 마. 왜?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라고 계속해서 권면해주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다양한 문제들, 우리가 생각했던 오해했던 문제들이 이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사실은 풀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성전된 몸인데 이것을 더럽히는 것은 뭐냐면 경쟁과 비교 속에 여러분 갇히지 마세요. 또 하나가 자랑하지 마세요. 세상에서 지혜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결국 남을 판단하는 건 다 세상에서 지혜 있는 채 하는 겁니다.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더 어리석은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사실은 어리석은 모습으로 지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이렇게 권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을 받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상을 받기 원하십니까? 네, 제가 상을 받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라는 이 터 위에 어떤 재료로 지을 것인가 각자의 공적을 점검하십시오. 또 하나는 성전된 몸을 더럽히지 마십시오. 경쟁과 비교 속에 갇히지 마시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내 이 가치, 성령이 함께 하신 내 몸의 가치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세상 지혜는 어리석은 것이라는 걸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상을 받는, 정말 하나님께서 영원한 삶에서 상을 주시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내 삶을